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가 용어 정리를 좀 하고 갈 텐데요. 우선내라고 하는 말이 있고 우선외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 전기 내선규정, 전기설비 기술 기준을 살펴보다 보면 이 단어가 이제 종종 나오게 되는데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보고요. 이러한 단어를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되는 이유, 즉 법적 용어의 정의가 머릿속에 잘 정리되어 있어야 하는 이유도 역시 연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결국 우리가 관련된 법 규정을 잘 이해하고 이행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내용들의 정의를 먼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야 조금 더 좋은 내선공사, 전기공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부터 우선내 그리고 우선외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내선규정 책의 일부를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 집이라고 한번 해보죠. 집은 이렇게 지붕이 있고요. 그리고 집에는 이렇게 이제 기둥이 내려와 있습니다. 이 밑에를 우리는 보통 이제 처마라고 하게 되는데 이 처마 아래에 있으면은 비를 맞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처마 아래라고 무조건 비를 안 맞는 것은 아닙니다. 처마에서 바로 아랫부분은 비를 맞지 않겠지만 조금 멀리 떨어진다면 빗물이 이렇게 바람에 의해서 흔들리거나 아니면은 들이닥쳤을 때 우리는 비에 맞을 수도 있게 되죠. 따라서 우리가 처마 밑에 있었을 때 비를 맞지 않으려면 이 지붕이 넓은 곳이거나 아니면 우리는 처마 밑에서 조금 윗부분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 아마 빗물로부터 잘 몸을 보호하는 경우가 될 겁니다. 전기 기계나 전기 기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기는 특히 이 빗물이라든지 습기에 아주 취약하기 때문에 비를 맞을 우려가 있는 곳과 비를 맞을 우려가 없는 곳을 분명히 구분을 해서 전기 공사를 하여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빗물을 맞을, 맞을 우려가 있다면, 자, 여기는 우선외, 바깥 외자를 써서 우선외라고 하고요. 빗물에 침입 우려가 없다면 이곳을 바로 우선내라고 부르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한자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비우자의 선자를 뜻하고 있죠. 그래서 비의 선, 비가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니까 비를 맞을 우려가 있다면 그것은 우선외가 되는 거고, 비를 맞을 우려가 없다면 그것은 우선내가 됩니다. 자, 한번 내용을 살펴보죠. 우선내란 옥측의 처마, 옥측이라고 하는 것은 집 옆의 측면을 이야기합니다. 처마 또는 이와 유사한 것의 선단에서 연직선에 대하여 사십오 도 각도로 그은 선내의 옥측 부분으로 통상의 강우 상태에서 비를 맞지 않는 부분을 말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비를 이렇게 파랑색으로 표시할 텐데요. 파랑색이 이렇게 빗방울이라면, 어, 이 부분은 비를 맞을 우려가 있지만 여기 우선내는 비를 맞을 우려가 없죠. 즉 연직선, 비가 내리는 곳의 수직으로부터 이렇게 사십오 도가, 어, 넘는 부분, 바로 이 안쪽 부분을 우리는 우선내라고 부르게 됩니다. 우선내가 아닌 부분은 모두 다 바깥 외자를 써서 우선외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쩌라고? 어, 우선내, 우선외, 음, 이렇게 정의를 하는데 어쩌라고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재밌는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우선내에 공사를 하는 것과 우선내, 우선외에 공사를 하는 것은 내선 규정에서 특히 완전히 다르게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한번 내용을 살펴보실까요? 일단 내선규정 천사백오십 다시 육에 대해 수급계기, 수급계기, 전력량계 같은 것들을 설치할 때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력량계 설치는 다음 각 호에 의해 시설한다 라고 되어 있어서 쭉쭉쭉쭉 여기 일 항, 이 항, 삼 항 등이 있어요. 이거는 뭐 그냥 일반적인 내용이 들어가는데 오 항에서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계기 등을 우선 외에 설치하는 경우는 이것을 함 속에 넣거나 비마기 등을 설치하여 보호할 것이라고 되어 있죠. 자, 무슨 말입니까? 비가 맞을 우려가 있는 곳 우선 외에 설치할 때는 함 속에 넣거나 아니면은 비를 맞을 공사를 하여야 한다라고 이렇게 보호에 대해서 규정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방수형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잘 알 수 있는데, 방수형이라고 하는 게 어떤 규정으로 사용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전기 기계기구에서 방수형이라고 하는 것은 옥측의 우선 외, 즉 옥외에서 비와 이슬을 맞는 장소, 그리고 뭐 상시 혹은 장기간 습기가 백 퍼센트와 가까워지는 곳, 어쨌든 이런 곳에서 적합한 구조의 것으로 방수의 등급에 따라서 방침형 및 방우형으로 구분을 하게 된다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죠? 방수형 콘센트, 뭐 방수형 플러그 이런 거를 정의하게 될 때 방수형이 사용되는 곳이 어디냐? 이것도 역시 우선외, 우선내 중에서 우선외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옥측 전선로를 보도록 할게요. 옥측이라고 하는 것은 옥측, 집의 측면을 얘기합니다. 주로 우리가 옥내가 있고요, 옥외가 있는데 옥외 중에서 집 옆을 따라서 전기가 가는 것을 우리가 옥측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여기 옥측 전선로 공사에서는 이렇게 그림을 두 가지를 통해서 옥측 전선로가 어떻게 설치되는지 보게 되는데요. 다음은 옥측 전선로에 대해서 옥측 전선로 공사를 애자 공사를 하게 되는데, 이때 전선 상호의 간격과 전선과 조형재의 이격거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선 상호라고 하는 것은 전선끼리 간격을 이야기하고요. 전선과 조형재라고 하는 것은 전선과 조형재, 여기서 조형재라고 하는 것은 건축 자재, 건축물을 의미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뭐 지붕, 처마, 벽면, 아니면은 뭐 다른 건축물을 이야기하게 되는데, 이 이격거리를 설명할 때 역시 우선내와 우선외가 구분돼서 설명이 되죠. 전선 상호의 간격일 때 사백 볼트 미만은 서로 같지만 사백 볼트가 넘는다면 우선외의 경우에는 우선내보다 십이 센티미터로 육 센티미터 더 넓게 간격을 띄워야 되고요. 사백 볼트 이상의 그 다음에 전선과 조형재 이격거리에서도 역시 이 점 오가 아닌 사 점 오 센티미터로 더 넓게 이격하여야 됩니다. 즉 안전에 더 유의하라고 하는 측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누전 차단기의 시설 예도 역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누전 차단기 시설 예를 보게 되면은 일단 옥외에 설치를 하는 경우에 옥외의 경우에는 우선 내가 있고 우선 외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누전 차단기를 설치할 때 다른 부분은 생략이 가능할 수도 있지만 우선 외에서는 반드시 누전 차단기를 설치하도록 되어 있죠. 특히 우리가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하게 되는 백오십 초과 삼백 볼트 이하에서는 우선 외인 경우에, 즉 비를 맞을 우려가 있는 곳은 반드시 누전 차단기를 설치하여 선로를 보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우선 내, 즉 옥내 쪽, 어, 비를 맞을 우려가 없는 곳에는 이 누전 차단기의 설치 의무가 없어도 됩니다. 배선 설비에서도 마찬가지 내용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배선 설비에서 각각의 경우를 보게 되면 첫 번째 애자 사용 배선도 우선내, 우선외 아까 설명드렸던 것을 기준으로 하고, 그 다음에 금속관 배선은 같고 합성수지관 같지만 여기서 쭉 보게 되면 이종 가요 전선관이 우선 내는 가능하지만 우선 외에서는 공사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서로 다른 부분도 있다고 하는 것을 역시 이십이 장에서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관의 단면에서 전선의 보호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관의 단면이라고 하는 것은 관이 끝나는 부분이죠. 이제 금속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금속관 공사를 할 때 역시 우선 외에서도 주의할 사항을 제가 이렇게 빨강색으로 표시를 해뒀습니다.
우선외 비를 맞을 우려가 있는 곳에서 수직 배관의 상단은 entrance cap을 사용하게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Entrance cap이 뭔지 혹시 아시나요? 제가 조금 이따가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선 외에서 수평 배관의 끝 단면은, 수평 배관이 이제 가로로 가는 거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위에서는 수직 배관을 설명하게 됐고요. 여기서는 이제 수평 배관을 설명하게 되었는데요. 수평 배관의 끝 단면은 터미널 캡 또는 entrance cap을 사용하게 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선 외의 배관에 있어서도요. 우선 외의 배관은 내부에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하여야 하고 내부에 물이 고이지 않도록 시설하고 필요에 따라 배수 방법을 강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역시 이렇게 우선 외의 배관에서는 물이 고일 우려가 있고 비가 완벽하게 어, 직수로, 그러니까 빗물을 비로부터 직접 영향을 받지 않는다 하더라도 조금씩 물 튀임에 의해서 우리가 빗물이 배관 안에 한 방울 한 방울 들어가서 나중에 배관 안에 고일 수가 있게 되는데요. 바로 그러한 부분을 여기에서 주의해서 공사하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entrance cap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Entrance cap이라고 하는 것은 혹시 주변에 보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금속 배관 같은 경우에 만약에 수직으로 전선이 요 배관 안으로 들어가게 될 때 이 부분에 이 전선을 따라서 빗물이 배관 안으로 침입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마치 샤워 꼭지처럼 이 뚫린 구멍이 아래를 향하고 있어서 전선은 아래를 한번 갔다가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 구조가 있는데요. 이런 entrance cap은 바로 수직 배관일 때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수평 배관일 때 구멍 뚫린 부분을 아래로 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림에서 나타난 것이 바로 entrance cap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선이 아래 방향에서 약간 위로 올라가면서 그 다음에 배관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혹시 빗물이 전선에 튀더라도 이 빗물이 전선을 따라서 배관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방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은 절연전선과의 접속에서도 우선 외인 경우에 다른 부분을 강조하고 있게 되는데요. 케이블과 절연전선을 접속하는 경우는 절연전선 상호의 접속법에 따라서 하고, 우선 이외에서 접속은 케이블 끝을 아래쪽으로 구부려 피복 내에 빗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entrance cap의 원리와 같고 우선 외의 경우에 자 접속을 했는데 케이블 끝을 아래쪽으로 구부려서 피복 내에 빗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선을 만약에 접속하게 된다면 이렇게 접속한 부분을 아래 방향으로 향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전선을 접속하거나 케이블을 접속하게 될 때는 반드시 우리가 절연체를 자르고 도체끼리 연결해서 그 위를 원래 상태 이상으로 가기 위해서 여기다가 피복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그 부분이 위를 향해 간다면, 즉 만약에 이렇게 전선이 접속하고 이렇게 간다면 여기서 빗물이 만약에 침입해서 이 케이블 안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반드시 이 아래처럼 아랫 방향을 향해야 된다는 것도 우선 외에서 행해 주어야 할 내용입니다. 그리고 절연전선과의 접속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케이블과 절연전선의 접속점은 케이블 헤드를 사용하여야 하고 우선 내에 시설하는 케이블은 테이프를 감고 케이블 헤드를 생략할 수 있다. 우선내 비 맞을 우려가 없을 때에는 이때는 테이프 감담에 케이블 헤드를 생략해도 된다라고 하면서 조금 규정을 완화시켜 주듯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일반 사항으로서 몇 가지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전구와 관련된 공사를 한다면 이 전구 공사에서도 역시 우선 외에 대해서 별도의 지시사항이 있습니다. 우선 외에서 시설하는 전구는 빗방울로 인하여 파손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갓 또는 글로브 등을 사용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전구를 사용하게 될 때 우선 외 집 밖에서는 그냥 요렇게 전구를 연결하지 말고 여기다 반드시 요렇게 갓을 씌우도록 되어 있는 것이 우선 외에서 지켜야 할 일반 경우, 일반 사항이 되겠습니다. 옥외용 반사형 전구를 사용할 경우에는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또 되어 있죠. 다음에 콘센트 관련된 내용도 한번 볼까요? 콘센트를 옥측의 우선 외 또는 옥외에 시설할 경우는 지상 일 점 오 미터 이상의 높이에 시설하고 적절한 방수함 속에 넣거나 또는 접지용 단자가 있는 방수형 콘센트를 사용하여 접지하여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아까 제가 이제 처마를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처마가 있을 때 여기에 기둥이 있게 된다면 만약에 콘센트 공사를 할 때는 바닥으로부터 어느 정도 높이 약 일 점 오 미터 정도 있는 높이에 이렇게 콘센트를 설치하는 것이 일반적인 이야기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일 점 오 미터 밑에 있다고 하면은 거의, 거의 완벽한 이제 방수형 구조로 해야지 우리가 빗물로부터 침입을 방지할 수 있고요. 이 빗물이라고 하는 것은 꼭 여기서부터 이렇게 직접 내리치는 것만 그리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빗물이 바닥에 쳐 튀었을 때 여기서 튀는 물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옥외 전기 공사를 하는 곳을 잘 보게 되면은 꼭 위에서부터만 물을 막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물은 꼭 위에서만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튀는 물, 혹시 자동차 같은 것이 고인물 위를 지나갈 때는 옆에서부터 측면에서부터 이렇게 튀는 물도 있기 때문에 다양한 각도에서 우리가 보호하는 구조를 해야 되겠죠.
당연히 그런데 당연히 이제 우선 외의 경우에는 역시 이러한 경우를 모두 다 고려해야 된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전등용 안전기를 우선 외에 시설하는 경우, 예를 들어 뭐 네온사인에 있는 안전기 뭐 이런 것도 고려할 수 있고, 아니면 가로등에 있는 네온사인, 아, 가로등에 있는 그 안전기 이런 것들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이 우선 외 밖에 있는 경우에는 옥외용이라고 하는 인증을 받은 것을 꼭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옥외용이라고 하는 것에 방전등용 안전기가 이렇게 쭉 관련된 내용들도 여기서 이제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선 내와 우선 외라고 하는 이 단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한자식 단어이기 때문에 조금 우리가 이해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비를 맞을 수 우려가 있는 곳, 비를 맞을 우려가 없는 곳이라고 우리가 정의를 해서 생각한다면 어, 당연히 비를 맞을 우려가 있을 때에는 전기 공사나 전선의 접속 혹은 배관을 할 때 조금 더 신경 써야 되는 것이 상식적인 것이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또 우리가 다르게 해석하는 것이 상식적일 것입니다. 이렇게 전기 관련된 규정들 혹은 법규들을 보게 된다면 용어가 조금 헷갈리는 경우들이 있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시간을 조금만 들이시거나 이런 영상들을 통해서 내용을 정리하고 다음에 규정들을 보게 된다면 더 많이 보이고 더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 우선 외에서 수직 배관의 상단은 entrance cap을 사용할 것, 이렇게 어, 법규를 외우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어, 비가 들이칠 곳이 비가 들이칠 우려가 있는 곳에서는 어, 끝에다가 배관 끝에다가 어떤 처리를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면서 공부한다면 아마 여러분들이 규정집을 꼭 손에 쥐고 다니지 않아도 유사한 상황이 되었을 때 그런 것들을 다시 되새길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랍니다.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이었습니다.